미국 축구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시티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전례 없는 극단적 전술을 준비했죠. 4명의 수비수가 동시에 달라붙는 MLS 역사상 가장 파격적인 맨마킹이었습니다. 경기 시작 2분 만에 정상빈은 골키퍼와 충돌하는 아찔한 상황이 펼쳐졌고 손흥민은 매 순간 서너 명의 수비수에게 포위당했습니다. LAFC가 고전할 수도 있을 것 같았던 이 경기. 그런데 믿기 힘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스코어보드는 3대 0을 가리키고 있었고 손흥민은 단 두 번의 슈팅으로 두 골을 만들어냈죠. 더 충격적인 건 그 슈팅의 기대 득점 값이었습니다. 0.07, 100번 차도 7번밖에 들어가지 않을 불가능한 각도에서 연속으로 골을 성공시킨 겁니다. 급기야 세인트루이스 팬들조차 일어나 박수를 치는 진풍경이 연출됐고 체룬돌로 감독은 경기 후 손흥민의 플레이는 리그 수준을 초월해 있다고 극찬했고 MLS 공식 계정은 거스를 수 없다는 단 네 글자로 이날의 충격을 요약했죠. 과연 에너자이저 파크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떻게 손흥민은 극단적인 압박을 오히려 무기로 만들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경기의 모든 순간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경기장에 도착했을 때부터 뭔가 특별한 날이 될 거란 예감이 들더군요. 제가 프레스석이 아닌 일반 관중석에서 경기를 보기로 한 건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MLS 정규리그 30라운드가 아니었어요. 코리안 더비라는 특별한 이름이 붙은 날이었죠. 월드 클래스 공격수 손흥민과 그의 후배 정상빈이 맞붙는 경기였으니까요. 제 옆자리 LAFC 서포터가 흥분해서 말하더라고요. 손흥민이 지난 4경기에서 6골을 넣었다는 거 알아요? 오늘도 해낼 거예요. 반대편은 세인트루이스 팬들은 정상빈의 이름을 연호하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이런 열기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거였어요. 킥오프 휘슬이 울리자 3만 관중이 일제히 일어섰습니다. LAFC는 손흥민을 최전방 원톱으로 세웠고 세인트루이스는 정상빈을 왼쪽 날개로 배치했더군요. 양 팀 감독 모두 이 매치업의 무게를 알고 있었죠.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어요. 세인트루이스가 손흥민을 막기 위해 서너 명의 수비수를 동시에 투입하는 걸 보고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죠. 하지만 곧 깨달았어요. 그들이 얼마나 손흥민을 두려워하는지를요. 제가 앉은 자리에서는 손흥민의 움직임이 한눈에 들어왔는데 그는 단순히 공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며 상대 수비 조직을 흔들고 있었어요. 중원까지 내려와서 공을 받고 다시 전방으로 질주하고 그 과정에서 세인트루이스 수비진은 완전히 혼란에 빠졌더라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손흥민이 공을 잡지 않았을 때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동료들에게 손짓으로 지시를 내리고 있었어요. 마치 지휘자가 오케스트라를 이끄는 것처럼요. 전반 15분 드니 부앙가가 선제골을 넣었을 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 골의 시작점이 바로 손흥민의 압박이었다는 걸요. 부앙가가 상대 백패스를 가로챈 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손흥민이 갑작스럽게 압박 속도를 높여 세인트루이스 수비수를 당황하게 만들었고 그 실수를 부앙가가 놓치지 않은 거였죠. 이런 디테일한 플레이를 관중석에서 직접 보니 손흥민이 왜 월드 클래스인지 새삼 실감하게 되더군요. 그리고 전반 추가 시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손흥민이 후방에서 패스를 받아 단독 돌파를 시작했을 때 경기장 전체가 숨을 멈췄어요. 수비수들의 예측을 비트는 그의 드리블, 그리고 침착한 오른발 슈팅. 공이 골망 왼쪽 구석에 꽂히는 순간 저도 모르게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This is Sonny. 제 옆에 팬이 소리쳤고 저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MLS 7호 골이자 4경기 연속 득점. 이 남자는 정말 멈출 줄을 모르더군요. 전반 2분 경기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정상빈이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더니 갑자기 속도를 올렸어요. 제가 있던 관중석에서도 그의 스프린트가 얼마나 빨랐는지 느껴질 정도였죠. 뒷공간으로 파고드는 그의 움직임은 정말 용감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제 심장이 멎는 듯 했어요. LAFC 골키퍼 위고 요리스가 박스 밖으로 뛰쳐나왔고 두 선수가 정면으로 충돌했더군요. 으악! 관중석에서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정상빈이 그라운드에 쓰러진 모습을 보니 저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다행히 두 선수 모두 큰 부상은 없었지만 주심은 정상빈에게 옐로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팬들이 야유를 보냈지만 저는 주심의 판단이 맞다고 봤어요. 정상빈의 도전이 조금 늦었거든요. 하지만 그의 그 용기만큼은 인정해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정상빈은 천천히 일어나 자리로 돌아갔지만 그의 표정에서 아쉬움이 묻어났더라고요. 수치상 기록은 없었지만 그 한 번의 스프린트가 경기에 불을 지폈다는 건 분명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가 LAFC를 상대로 공격적으로 나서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였죠. 이후 정상빈은 계속해서 왼쪽 측면을 위협했어요. 전반 24분에는 간접 프리킥 상황에서 오른발 슈팅을 시도했는데 공이 요리스 정면으로 향한 게 아쉬웠습니다. 제 옆에 세인트루이스 팬이 "아, 조금만 더 옆으로 갔으면" 하고 한숨을 쉬더군요. 이 정상빈을 지켜보면서 흥미로웠던 건 그가 손흥민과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의 선수라는 점이었어요. 손흥민이 경험과 지능으로 경기를 지배한다면 정상빈은 젊음의 패기와 스피드로 승부하는 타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는 그 열정이 결과로 이어지지 못했죠. 특히 세인트루이스가 손흥민에게 집중 견제를 하느라 정작 자신들의 공격 루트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모습이 안타까웠어요.
이제 정상빈에게 좀 더 많은 기회가 갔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후반 20분 정상빈이 교체되어 벤치로 돌아갈 때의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천천히 걸어갔는데 그 뒷모습에서 많은 것을 느꼈어요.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그가 보여준 투지와 열정은 충분히 박수받을 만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저는 프레스룸에서 한 세인트루이스 관계자를 만났는데 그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정상빈은 오늘 수치로는 보이지 않는 많은 것을 했습니다. 그가 만들어낸 공간과 압박이 없었다면 우리는 더 큰 스코어로 졌을 겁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정상빈의 도전은 비록 골로 이어지지 않았지만 그는 분명 이 경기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다만 그 열기가 곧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불꽃 앞에서 작은 촛불처럼 보였을 뿐이죠. 저는 경기장을 나서면서 생각했습니다. 정상빈이 MLS에서 괜찮은 선수로 성장할 수는 있겠지만 손흥민 같은 레벨에 도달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인다고요. 솔직히 말해서 오늘 경기는 월드 클래스가 무엇인지 확실히 보여준 날이었습니다. 그 격차는 단순히 경험의 차이가 아니라 타고난 재능과 수준의 차이였어요. 경기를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세인트루이스의 전술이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 한 명을 막기 위해 서너 명의 수비수를 동시에 투입하는 제가 봐온 것 중 가장 극단적인 맨마킹을 시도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싶었죠. 전반 10분경이었을 거예요. 손흥민이 공을 잡자마자 3명의 수비수가 달려들었는데 놀랍게도 네 번째 선수까지 가세하더군요. 제 주변 관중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농구도 아니고 저게 뭐야 하면서요. 하지만 곧 우리 모두 깨달았죠. 이것이 오히려 LAFC에게 엄청난 기회가 되고 있다는 걸요. 손흥민은 정말 영리했습니다. 상대가 자신에게 집중하는 걸 알자 의도적으로 중원까지 내려와 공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는 마치 체스를 두는 것처럼 상대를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한 장면이 특히 기억나는데 손흥민이 중원에서 공을 받자 세인트루이스 수비수 한 명이 따라 내려왔어요. 그 순간 손흥민은 재빠르게 압박을 벗겨내고 비어버린 공간으로 패스를 연결했습니다. 단 한 번의 패스로 상대의 1차 압박 라인이 완전히 무너진 거죠. 저는 와, 이게 바로 월드 클래스구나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더 놀라운 건 손흥민이 공을 갖지 않았을 때조차 상대 수비를 끌고 다녔다는 점이에요. 그가 박스 안으로 움직이면 수비수들이 우르르 따라갔고 그 덕분에 반대편에는 항상 공간이 생겼습니다. LAFC의 다른 선수들은 그 공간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었죠. 전반 15분 드니 부앙가의 선제골 장면을 다시 떠올려보면 그것도 사실 손흥민의 도움이 있었어요. 손흥민이 갑자기 전방 압박 속도를 높이자 세인트루이스 수비수가 당황해서 백패스를 실수했거든요. 부앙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했지만 시작은 손흥민의 영리한 압박이었습니다. 제 옆에 앉은 세인트루이스 팬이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우리가 손흥민을 막으려고 할수록 오히려 더 큰 구멍이 생기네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경기 전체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선수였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손흥민이 동료들과 소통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손짓으로 동료들의 움직임을 지시했고 때로는 큰 소리로 위치를 조율했어요. 마치 필드 위의 감독 같았죠. 체룬돌로 감독은 벤치에서 편안하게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손흥민이 알아서 다 해주니까요. 후반전에도 이런 패턴은 계속됐습니다. 손흥민이 중원으로 내려가면 수비가 따라오고 그가 전방으로 질주하면 수비 라인 전체가 흔들렸어요. 세인트루이스 수비진은 70분이 넘어가자 완전히 지쳐 보였습니다. 손흥민 한 명을 쫓아다니느라 체력을 다 소진한 거죠. 경기가 끝난 후 한 미국 기자가 저에게 물었어요. 손흥민이 EPL에서도 이랬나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는 어디서든 이렇게 플레이합니다. 그게 바로 손흥민이니까요. 다만 MLS에 와서는 더 행복하게 축구를 하는 것 같네요. 정말로 오늘 손흥민은 압박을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압박을 이용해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가 준비한 전술은 완벽하게 역효과를 낸 셈이었죠. 이것이 바로 진짜 월드 클래스와 그렇지 않은 선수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반 추가 시간이 시작됐을 때 경기장의 분위기가 묘하게 바뀌더군요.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그런 긴장감이었습니다. 제 그때 앉아있던 관중석에서도 사람들이 서서히 자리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다들 느꼈던 것 같아요. 손흥민이 뭔가를 보여줄 차례라는 걸요. 그리고 그 순간이 왔습니다. 어느새 전반 추가 시간 4분, LAFC가 후방에서 빌드업을 시작했어요. 공이 몇 번 돌아간 뒤 손흥민에게 연결됐는데 그때부터 경기장 전체가 숨을 멈췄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은 위치는 하프라인 근처였는데 앞에는 세인트루이스 수비진이 빽빽하게 늘어서 있었죠. 하지만 손흥민은 주저하지 않았어요. 마치 이제 내 차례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과감하게 드리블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수비수를 간단한 바디 페인팅으로 제쳤고 두 번째 수비수가 달려들자 속도를 높여 돌파했더라고요. 제가 가장 놀랐던 건 그 다음 순간이었습니다. 페널티 박스 왼쪽에 도달한 손흥민 앞에 또 다른 수비수가 막아섰는데 보통 선수라면 여기서 패스를 선택했을 거예요. 실제로 오른쪽에는 프리한 동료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수비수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특유의 step-over를 시전했어요. 한 번, 두 번 수비수의 중심이 흔들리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찰나의 순간 손흥민의 오른발이 번개처럼 움직였죠. 공이 수비수의 다리 사이를 지나 골문 왼쪽 구석으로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골! 제가 소리쳤고 경기장 전체가 폭발했어요. LAFC 팬들은 미친 듯이 환호했고 심지어 몇몇 세인트루이스 팬들도 감탄사를 내뱉더군요. 그만큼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손흥민은 곧바로 코너로 달려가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찰칵 세리머니를 펼쳤어요. 카메라를 향해 손가락으로 사진 찍는 포즈를 취하는 모습이 정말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마치 이 정도는 기본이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제 옆에 있던 LAFC 팬이 흥분해서 외쳤어요. MLS 7호 골! 4경기 연속골이라고! 이 남자는 정말 미쳤어! 손흥민은 정규리그 4경기 연속으로 골을 넣고 있었습니다. 토트넘 시절인 2021년 12월 이후 3년 9개월 만의 기록이라고 하더군요. 전광판에 리플레이가 나올 때 그 골의 완성도가 다시 한번 드러났습니다. 단독 돌파부터 마무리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특히 슈팅을 때릴 때 그 침착함은 월드 클래스만이 가질 수 있는 여유였죠. 하프타임 휘슬이 울렸을 때 LAFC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었습니다. 드니 부앙가의 선제골과 손흥민의 추가골, 흥부 듀오라고 불리는 이 둘이 또 한 번 세인트루이스를 무너뜨린 거예요. 라커룸으로 들어가는 손흥민의 표정을 봤는데 너무나 평온했습니다. 마치 아직 끝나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후반전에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제가 하프타임 동안 스마트폰으로 SNS를 확인했는데 벌써 손흥민의 골 영상이 수만 번 공유되고 있었어요. 역시 소니, MLS는 그에게 너무 쉬워. 아, 월드 클래스는 어디서든 월드 클래스 같은 댓글들이 쏟아지더군요. 정말로 손흥민의 이 첫 번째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MLS 전체에 보내는 메시지였어요. 나는 여전히 최고 수준의 선수다 라는 선언이었죠. 후반전이 시작되고 저는 놀라운 통계를 듣게 되었습니다. 프레스석 근처에서 들려온 이야기인데 손흥민과 드니 부앙가가 최근 5경기에서 합쳐서 14골을 넣었다는 거예요. 저도 처음엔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14골이라고? 5경기에서? 하고 되물었죠. 하지만 사실이었어요. 이 흥부 듀오는 정말 MLS를 초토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전반에만 각자 한 골씩을 기록했고 후반전에도 그들의 연계는 계속됐죠. 제가 흥미롭게 봤던 건 두 선수의 케미스트리였습니다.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부앙가는 본능적으로 빈 공간으로 달렸고 부앙가가 드리블을 시작하면 손흥민은 박스 안으로 침투했어요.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후반 8분이었을 거예요. 손흥민이 박스 왼쪽에서 공을 잡고 오른발 감아차기를 시도했는데 공이 간발의 차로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바로 1분 후에는 부앙가가 비슷한 위치에서 슈팅을 때렸는데 이번엔 골키퍼가 간신히 쳐냈어요. 두 선수가 번갈아가며 세인트루이스 골문을 위협하는 모습이 정말 무서웠죠. 제 옆에 팬이 말했어요. 저 둘이 같은 팀에 있다는 게 반칙 아니냐고. 농담처럼 들렸지만 사실 일리 있는 말이었습니다. 부앙가는 이미 리그 득점 2위를 달리고 있었고 손흥민은 입단 후 한 달 만에 벌써 8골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으니까요. 경기를 보면서 느낀 건 이 두 선수가 단순히 개인 능력이 뛰어난 게 아니라 서로를 더 좋은 선수로 만들어준다는 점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존재가 부앙가에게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줬고 부앙가의 스피드는 손흥민에게 더 많은 옵션을 제공했어요.
후반 12분에는 완벽한 연계 플레이가 나올 뻔했습니다. 손흥민이 역습을 주도한 뒤 부앙가에게 킬패스를 연결했는데 부앙가의 슈팅이 골로 들어간 것처럼 보였어요. 관중석이 환호했지만 아쉽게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더군요. 정말 아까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세인트루이스 수비진은 이미 무너진 상태였어요. 두 선수를 동시에 막는 건 불가능했고 한 명에게 집중하면 다른 한 명이 치고 들어왔습니다. 마치 복싱에서 원투펀치를 계속 맞는 것 같았다고 할까요? LAFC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흥부 듀오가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 팬이 제게 말했어요. 메시와 수아레스? 그것도 대단하지만 우리에겐 손흥민과 부앙가가 있어. 과장된 표현일 수 있지만 적어도 MLS에서만큼은 이들이 최고의 듀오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죠. 경기가 진행될수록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둘이 함께 있는 한 LAFC는 어떤 팀도 이길 수 있다고요. 실제로 오늘도 그들은 세인트루이스를 완전히 압도했고 경기는 이미 LAFC의 승리로 기울어진 상태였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 손흥민이 MLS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부앙가와 이런 호흡을 보여준다는 점이었어요. 마치 수년간 함께 뛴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월드 클래스의 적응력이겠죠. 후반 15분, 저는 화장실을 다녀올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경기는 이미 LAFC가 2대 0으로 앞서고 있었고 흐름도 완전히 기울어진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관중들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이 또 공을 잡은 거예요. 역습 상황이었는데 LAFC가 빠르게 전환하면서 공이 손흥민에게 연결됐습니다. 근데 그가 공을 받은 위치는 박스 왼쪽 각도가 거의 없는 곳이었어요. 앞에는 세인트루이스 수비수가 무려 4명이나 진을 치고 있었죠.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건 패스해야 하는데. 하지만 손흥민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그는 공을 컨트롤한 뒤 잠시 수비수들을 바라봤습니다. 그 짧은 순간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는 약간의 바디 페인팅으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작은 공간이었죠. 순간 손흥민의 오른발이 움직였어요. 낮고 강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공은 수비수들의 다리 사이를 지나갔고 골키퍼도 반응조차 못했습니다. 공이 골대 왼쪽 구석에 정확히 꽂히는 순간 저는 입을 다물 수가 없었어요. 이게 되는 거야? 제가 중얼거렸고 주변 사람들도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건데 그 슈팅의 기대 득점 값이 0.07이었다고 하더군요. 즉 100번 차면 7번 정도나 들어갈까 말까 한 어려운 각도였다는 거죠. MLS 8호 골, 그것도 이런 불가능에 가까운 각도에서 말이죠. 세인트루이스 수비수들의 표정이 압권이었어요. 그들은 정말 최선을 다해 막았는데 손흥민은 그들이 상상도 못한 방법으로 골을 넣은 거예요. 한 수비수는 허탈한 듯 고개를 저으며 자리로 돌아갔고 다른 선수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제 옆에 세인트루이스 팬조차 박수를 치더군요. 저건 인정해야 해. 진짜 월드 클래스네. 적팀 팬이 박수를 보낸다는 건 그만큼 특별한 골이었다는 증거겠죠. 흥미로운 건 불과 5분 전인 후반 10분에도 손흥민이 비슷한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했다는 점이에요.
그때는 아쉽게 빗나갔는데 마치 연습 삼아 한번 쏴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회에서는 완벽하게 성공시킨 거죠. 이 전광판의 리플레이가 나왔을 때 슬로모션으로 보니 더 명확했습니다. 손흥민이 슈팅하는 순간 수비수 4명이 모두 다른 방향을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패스를 예상했거나 아니면 다른 각도로 슈팅할 거라 생각했겠죠. 노아지메 손흥민은 가장 어려운 옵션을 선택했고 그것을 성공시켰습니다. 경기장 DJ가 "소니 골 넘버 8 이라고 외치자 관중들이 "소니 소니를 연호했어요. 저도 모르게 따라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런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운이라고 느꼈죠. 3대 0이 된 순간 경기는 사실상 끝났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스코어가 아니었어요. 손흥민이 보여준 그 예술적인 골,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그 순간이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체룬돌로 감독도 벤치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고 동료들은 손흥민을 둘러싸고 축하했어요. 드니 부앙가는 손흥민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무언가 말했는데 아마 "형 미쳤어" 라고 했을 것 같더군요. 경기가 끝나갈 무렵 제 스마트폰에 알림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각종 축구 통계 사이트와 SNS에서 손흥민의 기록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 평점 8.9, 두 번의 슈팅 모두 유효 슈팅이었고 두 개 다 골로 연결됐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one shot one kill이었죠. 제가 다큐 경기를 보면서 계속 메모했던 걸 다시 확인해 봤는데 손흥민은 오늘 단 세 번의 터치로 경기를 완전히 지배했더라고요. 첫 번째 골을 위한 드리블과 슈팅, 두 번째 골의 컨트롤과 슈팅. 그게 전부였어요. 하지만 그 세 번의 터치가 경기의 모든 걸 바꿔놨죠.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 스코어보드는 3대 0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LAFC의 완벽한 승리였고 체룬돌로 감독에게는 통산 100승이라는 의미 있는 기록이었어요. 하지만 모든 시선은 손흥민에게 향해 있었죠. 경기 후 믹스트 존에서 잠깐 손흥민의 인터뷰를 들을 수 있었는데 그는 여전히 겸손했어요. 팀이 잘 도와줬고 운이 좋았다는 식으로 말하더군요. 하지만 체룬돌로 감독의 말이 더 정확했습니다. 이 손흥민의 시야와 결정력은 리그 수준을 초월해 있다. 그는 MLS가 아니라 어느 리그에서도 통할 선수다. 프레스룸으로 가는 길에 만난 한 MLS 관계자가 저에게 말했어요. 솔직히 손흥민이 MLS에 온 건 리그 전체의 축복이에요. 이런 선수를 직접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팬들에게는 선물이죠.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오늘 경기장에 온 3만여 명의 관중 중 상당수가 손흥민을 보기 위해 왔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실망하지 않았죠. 월드 클래스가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줬으니까요. SNS를 확인해보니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손흥민은 단지 골을 넣는 게 아니라 골을 만드는 사람이다. MLS는 그에게 너무 쉬워 보인다. 토트넘 전성기 때의 그 손흥민이 돌아왔다. 같은 댓글들이 수천 개씩 달리고 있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댓글이 몇 개 있었는데요.
어떤 선수들은 가끔 멋진 골을 넣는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냥 골을 넣는다. 그리고 그것이 최근 LAFC가 항상 이기는 이유다. 또 다른 팬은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더 잘해버리네 라고 적었더군요. 이 말들이 오늘 경기를 가장 잘 요약한 것 같았어요. 세인트루이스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더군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를 막으려 했지만 월드 클래스 선수는 늘 해법을 찾아낸다. 오늘 우리는 그 차이를 뼈저리게 느꼈다. 경기장을 나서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라 경기 자체를 예술로 만드는 선수라고요. 그의 존재 자체가 팀 전체를 다른 레벨로 끌어올리고 상대를 압도하는 힘이 되는 거죠. 오늘 정상빈도 나름 열심히 뛰었지만 솔직히 비교 자체가 무의미했어요. 한 명은 여전히 성장 중인 젊은 선수고 다른 한 명은 이미 정점에 오른 월드 클래스니까요. 그 격차는 단순히 경험의 차이가 아니라 클래스 자체가 달랐습니다. LAFC는 이제 4연승을 달리고 있고 플레이오프 진출도 확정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손흥민이 있었죠. 그가 있는 한 LAFC의 우승 가능성은 충분해 보였습니다. 경기장을 나서며 저는 오늘 본 것들을 되새겨봤습니다. 에너자이저 파크에서 펼쳐진 90분간의 드라마, 그리고 그 중심에 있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요. 손흥민은 단지 골을 넣는 게 아니라 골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주차장으로 걸어가면서 들은 팬들의 대화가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EPL을 흔들던 그 감각을 여기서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 나이가 33이라고? 믿기지 않아. 또 다른 팬이 답했죠. 그래서 월드 클래스라고 하는 거야. 리그가 바뀌어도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최고 수준을 유지하니까. 정규리그 4경기 연속골은 무려 3년 9개월 만의 기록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전성기를 보냈던 그때 손흥민이 지금 LA에서 다시 살아난 거예요. 아니, 어쩌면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다고 해야 할까요? 제가 플로리다에서 해설자로 일하면서 수많은 선수들을 봐왔지만 손흥민처럼 꾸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선수는 드물어요. 특히 새로운 리그에 적응하면서도 이렇게 빠르게 팀의 핵심이 되는 건 정말 특별한 능력이죠. 오늘 경기를 다시 떠올려보면 손흥민은 단 두 번의 슈팅으로 두 골을 넣었어요. 효율성의 극치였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가 보여준 리더십이었습니다. 동료들을 이끌고 상대를 압박하고 경기의 템포를 조절하는 모습. 그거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경험과 지능에서 나오는 거예요. MLS 사무국이 손흥민의 플레이를 두고 거스를 수 없다고 표현한 게 기억나는데요. 정말 적절한 표현이었습니다. 세인트루이스가 아무리 준비해도 4명이 달라붙어도 손흥민은 결국 자신의 방법을 찾아냈으니까요. 저녁 무렵 집으로 돌아와서 온라인 기사를 확인했는데 체룬돌로 감독의 인터뷰가 올라와 있었어요. 손흥민이 우리 팀에 있다는 건 정말 행운입니다. 그는 젊은 선수들에게 최고의 본보기가 되고 있어요. 프로페셔널리즘, 헌신, 그리고 경기에 대한 열정, 모든 면에서 더 완벽합니다. 감독조차도 이미 손흥민을 LAFC의 전설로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불과 그가 온 지 한 달 만에 말이죠. 한 팬이 SNS에 올린 글도 생각납니다. 메시가 마이애미를 바꿨듯이 손흥민이 LA를 바꾸고 있다. 차이가 있다면 손흥민은 아직 젊다는 거지. 물론 33이 젊다고 하기엔 애매하지만 손흥민의 플레이를 보면 나이를 잊게 돼요. 그의 움직임은 여전히 날카롭고 판단력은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 축구를 즐기는 모습이 확실히 보였어요. EPL에서의 부담감에서 벗어나 순수하게 축구를 즐기는 손흥민을 보는 것 같았죠. 오늘 코리안 더비라고 불렸던 이 경기는 사실 경쟁이라기보다는 손흥민의 클래스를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정상빈도 나쁘지 않았지만 손흥민과 비교되는 순간 그 격차는 명확했어요. 그건 정상빈의 잘못이 아니라 손흥민이 너무 특별한 선수라는 거죠. 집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하이라이트를 봤는데 손흥민의 두 골 모두 예술이었어요. 특히 두 번째 골은 몇 번을 돌려봐도 어떻게 성공시켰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0.07의 기대 득점값을 실제 골로 만든다는 건 그냥 실력이 아니라 마법에 가까운 거예요. 내일 아침 신문에는 분명 손흥민의 활약이 대서특필될 거예요. 손흥민 MLS를 정복하다. 월드 클래스는 영원하다 같은 헤드라인이 벌써 눈에 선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찬사가 아깝지 않은 그런 경기였어요. 저는 오늘 확신했습니다. 손흥민의 이름은 앞으로도 계속 MLS 역사에 새겨질 거라고요. 그가 보여주는 플레이 기록 그리고 영향력, 모든 것이 특별했습니다. 그 이름은 여전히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월드 클래스입니다.
지금까지 프리랜서 축구 해설자 마일스 베넷이 에너자이저 파크 관중석에서 직접 목격한 경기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시티가 손흥민 한 명을 막기 위해 4명의 수비수를 동시에 투입하는 전례 없는 전술을 펼쳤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죠. 손흥민은 오히려 그 압박을 역이용해 경기를 완벽하게 지배했습니다. 중원으로 내려와 빌드업에 참여하고 순간적인 압박으로 상대 실수를 유도하며 결정적인 순간에는 불가능한 각도에서 두 번의 기적 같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정상빈의 초반 돌파와 충돌은 경기에 불을 지폈지만 이날의 주인공은 명확했습니다. 토트넘 시절 이후 3년 9개월 만에 4경기 연속골, 단 두 번의 슈팅으로 만든 두 골, 그리고 8.9라는 압도적인 평점. 심지어 세인트루이스 팬들조차 박수를 보낸 그의 플레이는 MLS가 왜 거스를 수 없다고 표현했는지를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의 통산 100승과 LAFC의 4연승 행진, 그 중심에는 언제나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33세 나이에도 여전히 최고 수준을 유지하며 MLS에서 새로운 전성기를 쓰고 있는 그의 이름. 바로 월드 클래스 손흥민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손흥민 선수를 함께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